지금 당장 hit.
박승리.
네, 시간을 좀 확인을 해야죠.
예, 3초, 2초 막혔습니다.
아, 걸려요.
1초 던진 2공 들어가지 않았고요. 블레이클리가 공을 지켜냈습니다. 자, 작전 타임 이후에 첫 공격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KT의 공격이 상당히 중요하죠.
예, 이재도가 박상우에게 넘겨줬고요. 다시 블레이클리.
네, 다른 선수들이 움직여야죠.
예, shot clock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직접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마커스 블레이클리.
네, 이대헌 선수의 foul까지 나왔네요.
예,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내는 블레이클리입니다. 자, 지금은 박승리 선수의 돌파가 좀 막히는 모습이었고요.
네, 블레이클리 선수가 정확히 읽고 있었죠, 지금.
아, 그렇네요.
네, 본인이 수비에서도 막아내고 공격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지금.
그렇네요. 예.